바빠서 요리할 시간이 부족하신가요? 매번 재료 손질에 너무 많은 시간을 소모해 식사 준비가 스트레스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필요한 재료를 다듬는 데 시간과 노력이 드는데 그 과정이 너무 번거롭게 느껴지기도 하죠. 그러다 보니 요리가 귀찮아지고 결국 자주 외식을 하게 되는 상황으로 이어지곤 합니다. 그런 걱정을 해결해줄 만능 다지기가 바로 이 제품입니다. 바겐슈타이거 슈넬 초퍼를 사용하면 자극 없이 간편하게 재료를 손질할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은 마늘, 야채, 고기 등 다양한 재료를 효율적으로 다져줍니다. 손잡이를 돌리기만 하면 필요한 만큼 단시간 내에 재료를 다질 수 있어 요리 시간이 크게 단축됩니다. 또한 컴팩트한 디자인이 특징으로 주방에서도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은 많은 사용자들에게 인기를 끌고 있으며 리피트율이 높습니다. 리뷰를 보면 그 편리함에 많은 사람들이 만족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주부들 사이에서 추천받는 아이템으로 반찬 만들기가 이렇게 간편할 수 있다니라는 후기가 많더군요. 사용 후 모든 변화를 느낀다는 분들이 많습니다. 일상 속에서 요리가 번거롭고 시간 소모가 크신 분이라면 바겐슈타이거 슈넬 초퍼를 통해 더 간편한 요리 경험을 시작해보세요. 클릭 한 번이면 새로운 요리 세계가 열릴 수 있습니다.